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충남 예산군 덕산면에 있는 대원군 이하응의 아버지 남연군 묘에 얽힌 비화를 소개할까 합니다. 화면에 보시고 계신 이 묘가 대원군 이하응의 아버지 남연군 묘입니다. 이 묘 앞에서 바라본 뒷산입니다. 우측에 보이는 이 산이 바로 천을이고, 그 다음에 석등에 가려 있습니다만 이쪽에 뛰어나게 또 태을이 있지요. 그리고 여기 주룡, 주산으로부터 이렇게 뻗어 내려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남연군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요, 원래 본명이 이구입니다. 천칠백팔십팔 년부터 천팔백삼십육 년까지 살았습니다. 십육 대인 인조대왕의 삼남 인평대군의 육 대 손입니다. 그리고 저 집안이 별 벼슬을 못했지요. 그렇기 때문에 당시 이십육 대 철종 그 시기까지 한 이백 년간 간극이 있지요. 그래서 결국 평민 신분이었습니다. 물론 왕족이긴 했지만 평민 신분이었죠. 그런데 이십삼 대 순조 때인 천팔백십오 년에 정조대왕의 이복 동생으로 죽은 은신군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후사가 없기 때문에 조정에서 같은, 어, 왕족 중에서 제사를 받들고 양자가 되라 해가지고 양자로 선발이 됩니다. 그래서 훨씬 더 좀 더 왕족에 가깝게 가게 됐죠. 그리고 직업을 하나 줘야 되는데 관직이 마땅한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조대왕의 아버지인 억울하게 죽었죠. 사도세자. 사도세자의 제사를 지내고 기리는 용주사라는 절을 정조대왕이 지었는데 그 절을 관리감독하는 수원관이란 직책을 만들어서 내려보냅니다. 그런데 이 양반이 절에서 술 마시고 고기를 구워 먹는 등 행패가 아주 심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탄핵을 했는데 그게 받아들여지지를 않았어요. 그 당시 조선은 안동김씨 천하였죠. 안동김씨 세도 아래 아주 불우한 세월을 보내다가 소갈증, 당뇨죠. 그리고 신장병을 앓고서 천팔백삼십육 년 사십팔 세로 별세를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연천군 미산면에 장사를 지냈는데 또 다시 연천군 군남면으로 이장을 하고 다시 충남 예산군 덕산면 상가리로 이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구의 넷째 아들이 이하응, 나중에 어, 대원군이 되죠. 이 하응이가 아주 똑똑하고 뛰어나요. 그래서 추사 김정희한테 보내서 그 문화에서 수학하도록 합니다. 이분이 이하응입니다. 호가 석파죠. 천팔백이십 년부터 천팔백구십팔 년까지 살았습니다. 칠십구 세를 살았죠. 그 당시로 봐서는 꽤 장수했습니다. 그리고 이 석파의 성란입니다. 예, 난, 글씨도 뛰어나고 난도 아주 뛰어나죠. 왜냐하면 스승인 추사 김정희한테 그 수학을 했기 때문에 스승의 필체도 다 담고 이 화법도 추사와 아주 흡사합니다. 저 경남 가시면 통도사 있죠. 통도사 대웅전 왼쪽 벽에 붙어 있는 금강계단이라고 하는 글씨입니다. 대원군 이하응의 글씨예요. 아주 힘차고 어, 뛰어난 그런 글씨죠. 이 남연군 묘에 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흥선대원군은 아주 육경에 통달하고 식견이 높았다고 합니다. 한 십여 년 동안 지술, 즉 풍수지리학을 공부하고 이 지리서적을 모두 탐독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부친 남연군 묘를 이장할 곳을 찾다가 지관 정만인을 만나서 가야산에 오게 됩니다. 와서 보니까 수구는, 수구라고 하는 건 물이 나가는 곳이죠. 양쪽 산봉우리가 자웅으로 예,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역수사입니다. 역수사라는 건 물이 일직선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구불구불 흘러나가면서 안으로 들어왔다 다시 나가고 이런 것들이죠. 역수사. 그리고 천월 태을이 주룡 양편에 솟아있고 삼길 육수방의 귀한 산봉우리가 정기를 뿜어서 혈처를 비추어주니 당대 공우지지 식록 만종의 자리더라. 청룡은 서리서리 오래 머무른 듯한 형상이고 백호는 엉거주춤 엎드린 듯한 천하대지. 가야사 오 층 석탑자리가 바로 이대 천자 제왕지지더라 그 말이죠. 서울로 올라가서 그 당시 대제학인 김병학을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김병학 집에 가보로 내려오는 옥벼루가 하나 있었는데 대강 그걸 잠깐 빌려달라고 빌려다가 영의정 김좌근 대감을 찾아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난, 난초 한 폭을 쳐주고 이 옥벼루를 어느 선비한테 얻었는데 대감이 맡아주시면 어떻겠습니까? 그러자 김좌근 대감은 눈이 번쩍 뜨였다는 거죠. 바로 대제학 김병학이 가진 것과 똑같은 보물이므로 김좌근은 기뻐서 어쩔 줄을 몰랐어요. 김병학이고 김좌근이고 모두 그 당시에 안동 김씨들입니다. 이때를 놓치지 않고 흥선군은 충청감사에게 전화, 청하는 서찰 하나를 써주십시오 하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니까 김좌근이 편지를 써줘요. 편지를 얻어받은 흥선군은 술까지 후하게 대접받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 후 가야산에 도착해서 절을 불태워버리고 그의 부친 남연군 묘를 경기도 연천에서 이곳으로 이장하였다. 그 칠 년 후에 차남인 제황이 태어났는데 철종에게 후손이 없어서 그 뒤를 이어 이 제황이가 열세 살의 왕이 되니 그가 바로 고종황제입니다. 이렇게 해서 고종황제가 태어나게 된 겁니다. 어, 여기 사람이 있는 데가 가야사 자리고 이 묘 자리에는 오 층 석탑이 있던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가야사 터입니다. 여기가 가야사 터고 여기가 남연군 묘입니다. 어, 한 이십여 년 전에 찍은 사진입니다. 전부 다 여기는 지금 배추밭이고 그랬죠. 그리고 이 앞에는 연못이었습니다. 전해오는 말에 의하면 어느 날 갑자기 가야사에 불이 나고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연못에 가야사를 지, 지키고 있던 중은 물에 빠져 죽은 시체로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이하응의 사주를 받은 자객에 의해서 절을 지키던 승려는 죽임을 당했고 가야사는 불태워졌습니다. 이 종은 지금은 영탑사 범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보시면 이 종은 천칠백육십 년 이월 가야사 법당 금종을 백근의 쇠를 녹여 만들었다는 기록이 있으며 덕산, 홍주, 면천 지역에서 시주한 신도들의 이름도 있다. 따라서 이 종은 가야사에서 만든 것임을 알 수 있는데 가야사는 흥선 대원군이 아버지 남연군의 묘를 쓰기 위해 불태워진 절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충남 당진시 면천면에 있는 영탑사 유리광전이라고요. 어, 고려 때 지어진 건물입니다. 이 안으로 어, 모셔오게 됩니다. 지금도 염불을 올릴 때는 이 종을 치고 그럽니다. 어, 이 건물은 남연군 시신을 이장해 올 때 썼던 상여를 보관하는 상여막입니다. 이 안에 남연군을 이장하기 위해서 모셔올 때 썼던 상여가 있습니다. 어, 본래 상여는 도둑들에 의해서 예, 없어졌어요. 그런데 이게 크니까 가지고 가다가 온양 어디다 버리고 갔기 때문에 지금은 국립박물관에 있고, 이거는 모조품을 갖다 놓은 겁니다. 벌써 한 이십여 년, 한 삼십 년 다 됐나요? 그때 처음 디카가 나왔을 때 제가 이 디카로 찍고 있는 게 유리창에 비쳤군요. 남연군 묘를 보시면, 자, 보시죠. 사방이 이 가야산으로 둘러싸인 가운데 이쪽에 뻗어내린 이 혈에 있습니다. 백호가 이렇게 감싸고 청룡이 여기까지 쭉 이어진 아주 첩첩이 모인 그런 그 안에 있지요. 천을 그리고 태을이죠. 주산, 주룡을 따라서 내려와서 이렇게 첩첩이 장우로 돼 있죠. 자웅 서로. 산세가 얼마나 수려합니까? 주봉에서부터 주룡이 이렇게 내려와서 틀은 거를 알 수가 있지요. 전면 사진입니다. 청룡은 좌측의 청룡은 꾸불꾸불꾸불해서 쭉 길게 내려갑니다. 금난경에도 청룡완연, 그래서 청룡은 예, 구불구불 길게 이어져야 된다. 백호순부, 그래서 백호는 여기서부터 예, 머리를 들이온 듯 고요하게 내려서 또 이어져 있죠. 참으로 꽉 짜여진 그런 국세죠. 그런데 남연군 묘를 어, 이쪽으로 모셔오고 나서 고종 때인 천팔백육십팔 년에 독일인인 오페르트, 그 오페르트가 조선하고 통상을 하자고 하다가 실패하니까 중국인 백여 명, 그 다음에 조선인 천주교도들의 도움을 받아서 선교사들과 함께 이 묘를 도굴하기 위해서 밀물을 타고서 들어옵니다. 밤새 묘를 도굴하려고 했습니다. 남연군 시신을 가지고 와서 협박하기 위해서였죠. 그런데 대원군이 사전에 아주 많은 양의 석회를 다져서 놓기 때문에 밤새 도굴을 하려다 실패를 하고 그 다음날 도망갑니다. 그리고 이제 관군이 들어오죠. 그리고 그것이 대원군한테 전해지자 대원군은 아주 분노하게 됩니다. 쇄국 정책을 더 강화하고 그때부터 천주교도들을 탄압하기 시작합니다. 남연군 묘죠. 이왕 여기까지 왔으니 명당 탐지기 관룡자 심룡척으로 한번 측정을 안 해볼 수가 없죠.
어, 여기 세긴 세네요.
매우 강하죠. 금난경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개, 혈유 삼길 장유 육흉, 천광하림 지덕상제. 무릇 혈에는 세 가지 길한 것이 있고 장법에는 여섯 가지 흉한 것이 있고 하늘의 빛이 아래로 임하면 땅의 덕은 그것을 우에 실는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 삼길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결혈처의 성체, 산 모양입니다. 그 길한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뾰족하게 솟은 것, 뾰족하게 솟은 것들은 주로 예, 목성이 많죠. 그 다음에 둥근 것, 주로 금성이 많습니다. 모난 것, 모난 것은 주로 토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육, 육흉은 뭐냐? 아무도 답을 내질 못했습니다. 그런데 대만의 장열량 선생이라고 저하고 한 삼십몇 년 전부터 어, 막역하게 지내는 그런 분입니다. 저보다 연세가 한참 위죠. 장열량 선생은 다음과 같이 설명을 했습니다. 이 장열량 본인의 어, 견해가 아니고요. 중국에 내려오는 여러 그 지가서에 있는 내용을 이분이 발췌해서 그렇게 정리한 겁니다. 첫째는 음양차착입니다. 음양이 조화를 이루지 못한 것. 내롱, 내룡과 결혈처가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외롭게 드러난 것입니다. 또 자연과 조화를 이루지 못한 것 등이 음양차착입니다. 두 번째는 세시지괴예요. 장사를 지내는 시간이 맞지 않는 것. 하관 시간뿐만 아니라 이장하는 월, 일 시간을 맞추지 못한 것이 바로 세시지괴입니다. 세 번째는 역소도대입니다. 사세, 사세라고 하는 건 뒤에 있는 현무, 앞에 있는 주작, 좌측 청룡, 우측에 있는 백호죠.
사세와 내룡, 혈처의 형세가 작음에도 비보가 지나쳐서 네, 인위적으로 넓히고 높임으로써 사세와 균형이 맞지 않게 한 것이 역소도대입니다. 네 번째는 빙부시세. 자신의 부로서 타인의 자리를 강탈하는 것으로 잠시 발복해도 이후 흉사가 계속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참상피파. 윗사람을 속이고 아랫사람을 핍박하여 남의 자리를 강탈하는 것으로 권력이나 무력으로 남의 자리를 빼앗으면 결국은 흉사가 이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변응괴현. 그래서 형세와 맞지 않게 어지럽게 장사를 지내거나 자연 형세와 맞지 않게 괴이하게 묘지를 조성한 것 등이 바로 변응괴현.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 어, 흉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남연군 묘는 이 가운데 참상비파가 되겠죠. 윗사람을 참냄되게 속이고 아랫사람을 핍박해서 남의 자리를 강탈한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 이후 고종은 천구백칠 년 일본의 협박에 의해서 황태자인 순종에게 양위를 하고 태황제라는 칭호를 받고 삼 년 후에 나라를 빼앗기는 비운을 겪습니다. 일곱 명의 부인이 있었지만 천구백십구 년에 승하를 했죠. 물론 명성황후 민씨도 일본 사람들에 의해서 살해당하고 말이죠. 그리고 순종은 천팔백칠십사 년부터 천구백이십육 년까지 약 오십이 년간 살았습니다. 재위는 천구백칠 년부터 천구백십 년까지 삼 년밖에 안 됐죠. 그리고 나라를 뺏기고 황제에서 창덕궁 이왕이라고 강등이 됩니다. 부인이 둘이었지만 후사가 없었어요. 그래서 나라가 망하고 끝내 후사가 끊기는 그런 일을 당하게 되죠. 그렇다면 남연군 묘의 풍수적 관점은 어떨까요? 제가 분석해 봤습니다. 남연군 묘는 청룡이 이렇게 구불구불해서 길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백호가 머리를 숙인 듯해서 청룡이 앞을 감싸고 있죠. 이 옆에는 작은 안산이 있고 그 뒤에 수-, 물결처럼 수산으로 해서 이렇게 안산이 이어집니다. 천을, 태을, 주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용이 내려와서 있고 옥계저수지까지 사 킬로미터입니다. 옥계저수지 뒤에 조그만 산이 하나 있고, 그리고 안산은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예당저수지 뒤에 대흥면 쪽에 있는 산이 밖에 안산을 이룹니다. 따라서 안산이 지나치게 멀고 또한 안산이 다른 산에 비해서 지나치게 낮은 것이 흠입니다. 보시죠. 청룡백호가 이렇게 우람한데 지금 안산이 아주 멀리 이 청룡백호 현무에 비해서 많이 낮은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다면 어떠, 어떤 형태의 안산이 와야 왔어야 될까요? 이걸 제가 포토샵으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예, 바로 이런 형태입니다. 안산이 이와 같이 왔다고 그랬다면 아마 조선 왕조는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었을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만약 조선이 이십팔 대로 끝나지 않고 지금까지 와서 삼십사 대, 삼십오 대 계속 조선이 이어지면서 왕의 통치를 하고 있다면 오늘날 우리나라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리고 그 많은 민초들은 또한 어떻게 됐을까요? 제 생각에는 차라리 조선이 문을 닫은 것이 우리에겐 더 좋은 결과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